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읽어볼 성경은 에베소서입니다. 에베소서는 바울이 로마에 갇혀 있을 때 에베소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에베소서는 하나님의 계획과 비밀스러운 경륜을 통해 얻어지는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기록한 이 에베소서는 다른 서신서들과는 달리 교회 안에 어떤 심각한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미리 권면하고 교훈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컨대 어떤 병을 치료하기 위함이 아니라 미리 그 병을 예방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 안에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서로 다른 문화적, 종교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하나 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서로 가까워졌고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공동체를 이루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는 이처럼 모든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돌로 하여 하나가 되고 서로 협력하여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공동체이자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런 성전으로 함께 지어져 갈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의 주제는 화해와 연합이라는 대표적인 키워드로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바르게 화해하고 연합하게 된 우리는 그에 마땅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에베소서는 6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서신서임에도 불구하고 기독론이라든지 구원론, 교회론, 또 종말론, 바울신학의 주요 사상들이 잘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매우 중요시하고 또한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구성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통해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해보며 교회가 교회다울 때 교회가 진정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세상에서 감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음을 품고 또 비전을 품고 우리 각자가 섬기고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함께 헌신하며 아름답게 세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